어, 계속해서 우리 솔로몬의 잠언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우리의 삶을 지혜롭고 또 의로운 삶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주시는 말씀 한 절 한 절 우리가 믿음으로 읽으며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 오늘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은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먼저 조급하지 말고 속단하지 말 것을 먼저 경계하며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자는 그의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하고 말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어, 한마디로 보증은 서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증의 위험성에 대해서 좀 경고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 요즘도 마찬가지지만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지만 이 당시 때에도 보증을 선다는 것은 결코 유익하거나 좋은 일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기 나오는 타인은 외국인, 이방인을 뜻하는 말로 국적이 다른 외국인이나 말이 서로 통하지 않는 외국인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을 위해서 보증을 함부로 설 일이 없겠지만 만약 보증을 섰다가는 손해 볼 것이 물보듯 뻔하기 때문에 보증은 가급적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고 취지로 솔로몬이 말씀하고 있지요. 보증에 대해서는요, 지금도 그렇고 이 당시대에도 그렇고 말도 많고 탈도 많아서 웬만하면 보증은 서지 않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다, 바람직한 삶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주님의 이름을 조건 없이 주는 것 말고는 함부로 자신의 이름으로 보증을 서는 일 삼가하는 것, 그것이 지혜로운 삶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속이고 취한 음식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하나 후에는 그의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말씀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속여서 얻은 빵이 맛있게 느껴질지는 모르나 훗날 반드시 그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반드시 그로 인하여 불행이 임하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잠언에서 솔로몬은요, 한결같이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땀 흘리고 수고하고 그리고 대가를 얻는 것이 현명하고 지혜로운 삶이지, 땀 흘리지 않고 수고하지 않고 특별히 거짓되거나 속이는 것으로 살아가는 것은, 그러한 방법은 옳지 않다, 지혜로운 삶이 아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이 아니다라는 것을 솔로몬은 잠언에서 계속적으로 강조하고 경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팔 절에 경영은 의논함으로 성취하나니 지략을 베풀고 전쟁할지니라 말씀합니다. 경영은 생각이나 계획으로 어떤 것을 이뤄가는 것을 뜻합니다.
이때 혼자 생각하지 말고 여럿이 함께 의논하여 계획을 세워야 일을 이룰 수 있다라고 솔로몬은 경계, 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한 나라가 전쟁 같은 큰 일을 할 때에는 누군가의 개인적인 생각이나 독단으로 일을 치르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의 조언과 충고와 특별히 주님의 지혜를 모아 전쟁을 대비하고 전쟁에 임해야 이길 수 있다. 전쟁도 경영을 통해서 이루어야 한다. 우리의 삶도 경영을 통해서 주 안에서 이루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이십일 절에 보니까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하고 말씀, 말씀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이란 유산을 빨리 받는 것을 뜻합니다. 부모님께로부터 유산을 빨리 받는 것을 뜻하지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돌아온 탕자와 같은 모습을 염두에 두면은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솔로몬은 자신이 노력해서 재산을 모으려 하지 않고 부모의 재산 상속만을 바라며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그것을 일찍 받아 누리려 하는 자는 절대로 성공하지 못하고 그것이 복이 되지 않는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행위는 욕심과 욕망이 앞서는 일이기 때문에 절대로 좋은 결과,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지요. 이십이 절에 보니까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 억울한 일을 당하였을 때 자신이 그것을 섣불리 보복하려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내가 뭔가 누군가를 보복하려 할 때에 이 보복 감정에 사로잡혀 오히려 자기가 죄를 범하는 범죄자가 되는 결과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스스로 모든 것을 악을 갚으려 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면 주님께서 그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그 모든 것을 선악간에 반드시 갚아주실 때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섣불리 내가 뭔가를 보복하려 하지 말고 주님을 기다리고 주님의 때를 기다리라. 그것이 지혜로운 방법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혹여나 여러분 마음 가운데 오늘 어떤 일에 대하여, 어떤 사람에 대하여 혹여나 보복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주님께서 주님의 뜻과 방법대로 모든 것을 판단하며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라는 믿음으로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겨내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하고 말씀하고 있지요.
여러분, 우리는 한치 앞길을 알 수 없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 누구도 자신의 미래를 바로 앞 한치도 알 수 있는 자 아무도 없다는 것이죠. 때문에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더욱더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우리 주님이 행하실 일을 기대하며 의지하며 나아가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리라는 거예요. 이십오 절에 보니까 함부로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어떤 사람이 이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겠노라 이렇게 거룩한 게 드리겠노라 결단하고 서원하는 이 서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어떤 것을 주님께 드리겠노라 결단한 후에 서원을 한 후에 깊이 기도하며 결정한 것이 아니라 섣부르게 내가 주님께 드리겠노라 서원한 후에 그것을 다시 살펴보면, 서원한 후에 다시 그것을 보면은 어떤 마음이 듭니까? 그것이 더 좋아 보이고 그것이 나에게 더 필요하게 보이고 그것이 아까운 생각이 들어서 주님께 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이 그만 불순한 마음으로 퇴색하여 버리고 덫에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마치 사도행전에 나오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와 같이 그들이 자신의 것을 주님께 드리겠노라 거룩하게 서원했음에도 불구하고 온전히 드리는 것이 아니라 불순한 생각과 마음이 그들에게 들어가는 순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헌물, 또 그것으로 인하여 자신들에게 화가 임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주님께 드리는 것 함부로 서원하지 말고 만일 서원한 것이 있다면 온전한 마음, 순전한 마음 그대로 주님께 드려야 그것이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것, 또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복이 되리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과의 약속도 신중하게 하지 않으면 큰 일을 당하게 될 터인데 하물며 하나님께 대한 약속이나 서원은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더욱더 신중히 우리가 결정을 해야 되고, 또 그러리라 마음을 먹었다면, 서원하기로 결정했다면 온전하고 순전한 마음으로 주 앞에 기쁨으로 드릴 수 있어야 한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요. 이십육 절에 보니까 지혜로운 왕은 악인들을 키질하며 타작하는 바퀴를 그들 위에 굴리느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왕, 즉 재판관은 악인을 정확히 구별하여 내어 징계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곡식 키질하는 일에 비유하여 지혜로운 왕은 키질도 하고 타작도 하여서 선악을 잘 구별하여 악인들을 심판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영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살펴본다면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심령 가운데 지혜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사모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 지혜가 아니겠습니까? 그 지혜가 내 심령 가운데 왕노릇할 주님의 지혜가 내 삶을 이끌어가며 판단할 수 있어야 그 지혜가 내 안에서 존재하고 있는 모든 선악 간의 일들을 키질하고 타자락하고 분별하여 선한 일은 더욱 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혹여나 악한 것이 있다면 뿌리 뽑고 징계할 수 있는 것은 지혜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지혜를 간구하며 사모하며 우리 심령 가운데 주님의 지혜가 우리의 삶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기도하며 나갈 수 있어야 하리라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에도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 성령 하나님이 우리 심령 가운데 지혜의 영으로 충만케 하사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들이 선악 가운데 분별이 있게 하여 주시고 악한 것들은 다 뿌리 뽑는 가운데 선한 일로만 주 앞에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은혜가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왕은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 보호하고 그의 왕위도 인자함으로 말미암아 견고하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지요. 이 부분을 표준 새번역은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인자와 진리가 왕을 지켜주고 정의가 그 보좌를 튼튼하게 한다 하고 말씀합니다. 원어로 보면 인자와 진리는 무엇을 뜻하냐면 사랑과 친절, 사랑과 진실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왕이 사랑과 진실된 마음으로 나라를 경영하고 다스리고 통치하고 백성을 이끌어가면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일이 될 뿐만 아니라 그의 왕위도 그 나라 가운데 견고히 서게 되리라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대함에 있어서 인자와 진리로, 사랑과 진실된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요. 오늘 우리들에게도요, 지도자는 사랑과 진실로, 사랑과 진리로 사람들을 이끌어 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지도자가 진실하고 친절하면 지도자의 권위를 무시하고 함부로 대하는 경향이 있기 마련이지요. 그래서 대부분의 지도자들은 권위로 사람들을 누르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기를 지도자는 사람들을 대할 때에 인자와 진리로, 사랑과 친절과 진실로 사람들을 대하는 것이 곧 그의 자리가 견고히 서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니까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젊은이들은 힘이 왕성할 때이지요. 이것이 젊은이들의 아름다움이요 자랑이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연로한 자, 노인들의 아름다움은 어디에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의 백발에 있다. 백발의 아름다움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노인이 존경받고 높임을 받아야 하는 이유는 그 백발 때문이라는 것이죠. 백발이 왜 그렇습니까? 백발은 오랜 인생을 살아오면서 얻게 되는 경험, 지식, 또 주님의 지혜가 그들에게 충만하기 때문에 그러한 백발, 즉 인생의 지혜, 경험이 있는 자가 존귀하고 존경을 받을 만한 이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지막 삼십 절에 보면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일반 성인들도 마찬가지지만 특별히 어린 자녀들에게도요, 이 매초리가 때로 있어야 바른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일반적인 세상적인 교육관으로는 이 말씀이 아마 큰일 날 말씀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기를 체벌에 관하여 그 필요성을 말씀하고 있어요. 물론 오늘 말씀처럼 표현처럼 상하게 때리는 것이라는 표현이 다소 과한 표현이 없지 않아 있지만 이 말씀이 뜻하는 바는 우리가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에, 우리가 죄악된 행실을 걸을 때에 따끔하게 체벌을 받을 때에, 매를 우리가 받을 때에 그것이 우리의 심령에 깊이 새겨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잘못을 범하지 않도록, 죄악이나 교만의 길로 가지 않도록 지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랑을 근거로 하는 체벌이 우리에게 때로 필요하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오늘 잠언 이십 장 하반절 말씀을 통하여 지혜로운 삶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조급함을 버리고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와 인도하심을 기다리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한 번 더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간절히 기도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먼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지혜의 영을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허락해 주셔서 죄의 올무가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섣불리 판단함으로 죄의 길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거룩한 길로 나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받는 지혜롭고 복된 인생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늘의 문을 활짝 여시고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모두 말씀의 영, 그리스도의 영, 지혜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아버지 말씀에 주님의 인도함을 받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악이 관영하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의 발걸음이 죄악으로 치닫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붙들고 지혜의 인도함 따라 주님 편에 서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온전히 감당하며 나아가는 거룩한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을 주님께 맡기며 간절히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주여 많이 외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